안녕하세요. 일 분 명언입니다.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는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로 그의 명언은 인간의 본성, 행복, 인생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여기 몇 가지 쇼펜하우어의 명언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자연이 창조한 만물 중 우리 인간만이 저주와 축복의 대상인 것 같다. 이. 인간은 추구하는 대로 원하는 바를 얻는 법이다. 슬프게도 그 원하는 것은 오직 고통과 고충, 따라서 우리의 애환은 끝없이 연장된다. 삼. 우연은 모든 것을 연결시키지만 단지 그것의 연쇄 여부를 분명하게 이해한다면 운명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 사. 군중 속에서 그들 자신을 걱정하게 만드는 것을 찾기란 어렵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결국 우리 자신의 슬픔의 원천이자 그들이 일으키는 명예와 불행의 이유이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은 인생과 인간의 본성에 대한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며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감정과 경험을 깊이 있는 관점으로 조명합니다. 그의 철학은 삶의 진리와 존재론적인 의미를 탐구하며 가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입니다.